음.
젠니 선배! 소장품 도적단이 오늘 밤 잠입한다는 소식입니다.
알겠어요.
선배, 환풍기 통로에서 하루 종일 버텼어요. 다리도 저린데 좀만 쉬지. 에휴, 돈 벌어먹기 더럽게 힘드네요.
너는 노력이 부족해서 탈이야.
음.
쟤 좀 봐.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퇴근도 안 하고 자리를 지키고 있잖아.
선배, 더는 안 되겠어요. 잠도 제대로 못 잤다고요. 의사 선생님도 좀 쉬라고 했는데.
에이, 시끄러워. 일이나 해. 좀 있으면 보스께서 오신다고. 꿈을 대지 말고 빨리빨리 해. 우와.
여긴 너희가 있으면 안 되는 곳인데.
아, 네가 해. 왜 또 저예요? 그럼 네가 가지. 선배 내가 가냐?
한꺼번에 덤비지 그래. 빨리 끝내게. 잘 걷지도 못하고 자세 불량해. 눈빛은 퀭한 게 딱 봐도 과로네. 고생은 자기가 다 하면서 보스밖에 모르다니. 야근하다 바보가 됐나?
무차별 소멸 프로세스를 가동합니다. 종료까지 삼십 초.
하, 귀찮게 됐네. 거기 귀중한 증거거든? 증인도 건드리면 안 되지. 슬슬 올 때가 됐는데.
보스!
저희는 어쩌고요?
드디어 오셨군. 범인과 장미 전부 한 번에 회수한다! 역시 네가 범인이었군.
아, 다신 도둑질 안 할게요. 물건도 돌려드릴게요.
알아서 묶어. 그럼 퇴근할까?
속보입니다. 도적단을 검거하고 절도품도 회수했습니다.
젠니, 긴급 상황이야. 빨리 회사로 복귀해.
지금 시간에 또 야근이요?
너 없이는 안 된다고.
알겠어요. 가볼까?